팔월 십육일. 그 다음에 여기 방송 우상단에 보면 이제 트위터 저렇게 제가 홍보를 해놨어요. 보시다시피. 근데 다섯 명. 다음 달쯤에 이제 내가 광고가 좀 붙으면은 다음 달 말쯤에 광고, 광고가 좀 붙을 예정인데 안 붙으면은 그냥 방송 때려칠 것 같아. <laughs> 붙으면은 이제 트위터 같은 데서 홍보하기 딱이, 딱이니까 미리 만들어 놓는 건데, 와, 저렇게 팔로우가 <laughs> 안 붙을지 몰랐어. 저 중에서도 거의 다 내 지인이거든? 그 하스스톤 선수분들이 몇 명 팔로우하고. 이거는 안 잡았을 경우에 어떻게 되나.
음, 어떻게 할까?
살상 명령에 삼, 사가 죽을 수가 있죠. 그건 잡을 수 있죠. 아유, 과부하 거슬리네. 저 쳐넣을까? 쳐넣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만약에 사냥개 조련사 떴을 때 태양샘으로 잡을 수 있어요. 저건 괜찮아, 아직. 지금 뭐 저러고 어빌은 의미 없습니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거는 오 턴에 비룡 낼 거면은 사실 이게 안 좋은 플레이인데, 사냥꾼 상대로 지금 아니면 도끼 쓸 일이 없을 것 같아. 자, 나 큰일 났나? 아까 은신 내고 이번 턴에 도끼 태양샘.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게 맞네. 도끼 태양샘 남겨놨어야 되네.
나는 최강이다.
저거 야수 아니죠? 야, 근데 뚫을 수가 없는데? 뚫을 수가 없는데?
함께하거나 죽어라.
이게 좀 잘못됐다, 이게. 판이 뭔가 잘못됐는데 계단을 들고 하는 거부터가 문제가 아니었나.
아, 아까 도끼 쓰면 안 됐어. 아까 도끼 쓰면 안 됐고 일단. 야, 되게 아픈데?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함께하거나 죽어라.
일단 도발. 아니, 좋긴 한데 공이 이면은 지금 아무도 못 죽여. 저건 야산이죠. 돌발 또 잡고. 돌발 또 나만 아직 살았는데 이러면 죽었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예전에 이제 이분 라이오드님이라고 있어요. 이분이 아는 동생인데 트위터 잘 꾸며놨더라고. 그러니까 일본 쪽 하스스톤 쪽을 지금 파고 있고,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분은 지금 미국에 가셨죠.
그 상대는
공부하려고 저분은 미국에 갔는데
등 뒤를 조심해.
둠해머를 위하여.
하스스톤 일본이 늦게 시작했으니까 그쪽 대회 관련으로 많이 이제 활동하시는 분이에요. 뭐 같이 밥 몇 번 먹어본 적 있는 사이야. 나보다 좀 많이 어려. 저분이 트위터를 이제 좀 하면은 여러 가지로 방송 홍보가 될 거다 제가 했었는데 내가 귀찮아가지고 쭉 안 하고 있다가 늦게나마 내가 했어. 제일 먼저 팔로우 주더라고. 좀 진작에 시작했어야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와서는 그냥 무슨 뭐 너무 늦었어. 야, 요거는 게임 터진 것 같은데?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제가 트위터를 그동안 할까 하다가 안 한 지가 그러니까 한 일 년이 넘는데, 제일 큰 이유가 일단 귀찮아서. 그다음에 두 번째 이유가 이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 몇, 꽤 몇 년 전에 제가 트위터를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안 좋은 추억이 있어. 그래서 다시 트위터 하기가 좀 싫었어.
앞으로 돌격.
이러면은 범폭. 이거 뭐 그냥 천토 여부 상관없이 범폭이죠. 아니면 그냥 다 교환할까? 그냥 아까 서린을 때려 박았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범폭이 핸드에 있어가지고 먼저 박을 필요 없다고 봤는데, 근데 이거는 그건 있어. 그러니까 교환 후에 비룡을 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핸드도 좀 필요하고 드로우도. 얘는 어차피 첨보 어비를 한번 그냥 까이는 거고.
종자야, 내게 오라.
근데 범폭이 있기 때문에 팔 턴까지 좀 기다려볼 만해요. 그냥 필드 좀 내줘도 이거 예상 못해. 필드 조금은 내줘도 돼 그냥.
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
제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어, <laughs> 요거를 치고, 아 잠깐만, 얘를 그냥 지금 바꿀까요?
어라? 잠깐만요.
최대한 내지 말고.
테란에게 승리를!
괜찮다.
하피가 노음 잡고 사 호까지는 정리해 줄, 줄 수 있네. 근데 그건 명치 한 대도 못 치고 오히려 도적피가 십오가 되는 거지.
이건 어떨까?
얘는 이제 등급전에서는 볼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는 카드고, 투기장에서 가끔 볼 때마다 나는 이제 스피드왕 번개가 떠올라. 그 액션팀의 이제 주장이 칸이었죠.
음,
나는 드래곤 스파이어가 파이어 이글을 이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는 이제 비기더라고.
선택해야 해.
그러니까 파이어 이글을 그렇게 무시하면 안 돼.
선택지가 정말 많.
우리가 강번개가 주인공이라고 드래곤 스파이어만 센 줄 아는데 마지막에 비겼어.
살아서든 죽어든 우리와 함께해.
이게 억울하니까 명치인데 그럼 범폭에 다 녹았는데 이거? <laughs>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야, 노북이, 노북이 괴로워하고 있어.
하늘 위해!
하늘 위에. 나는 어렸을 때 강번개도 싫었고 걔 칸도 싫었어. 쟤는 칸을 지지하는 거지. 나는 오히려 천, 천용비, 청, 청용비인가요? 예, 청용비. 나는 걔가 좀 좋았어. 걔가 찌질한 캐릭터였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자기 주관이 좀 뚜렷해서 난 마음에 들었어. 그런 게 남자답지.
스랄! 그 상대는 스랄!
너무 갔나요, 제가?
둠해머를 위하여, 허리늑대 부족을 위하여.
제가 뭐, 너무 멀리 갔나요? 채팅창이 좀 조용해진 것 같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초반인들을? 나는 이렇게 할게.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는 개취예요. 그냥 어느 정도 확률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그냥 찍기인데, 일단 과부하가 있는 카드는 동전 이 코, 이 코, 삼 코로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다음 턴 쉬고 그 다음 턴 거미전차 할래.
그러니까 이렇게 토골들끼리 할 때는 사실 후턴 이점이 조금 적어져. 어, 죽었네? <laughs> 좀 안 좋은데? 차라리 토템골렘을 들고 하지 말 걸 그랬다. 차라리 길블린 들고. 아, 나 태양샘 찾아야 돼. 저거 못 잡어.
생선 좀 가져오셨네요.
저 영삼도 잡아야 되고. 아, 근데 삼이도 잡아야 되는데? 도끼 쓰자, 도끼. 오, 좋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어, 야, 이거 갑자기 좋아졌어. 요거 사사로 만들어봤자 삼사가 일삼 죽이니까 이렇게 하면 이거 완벽한데? 나 다음 턴에 과바 일이어도 이거 낼 수 있고.
음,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공격력 일 버프가 이렇게 <laughs> 중요합니다.
음, 어떻게 할까?
서로 공버프 없어가지고 못 죽이고 있어. 근데 저분은
시간이 없네.
좀 꼬인 건가, 핸드가?
음,
아이고. 요거를 치고 아프면은 뭐 좋은 게 나오겠지? 야, 괜찮아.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칠칠이 사오 잡으면은 좀 짜증나는데요? 야, 이걸 시계가?
음, 어떻게 할까?
지금 세기말이라서
음.
같이 등급 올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어. 이게 <laughs> 파티큐가 솔큐에 비해서 점수 올리기가 거의 무조건 유리해서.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시간이 없네.
야, 나, 나 아프다. 이게 되게 아픈 것 같다. 아, 저랑 친추돼 있나요? 예, 저, 저 예전에 삼십이에서, 아니다, 삼십사에서 오십이까지 올려본 적이 있어서 솔큐로.
음. 어떻게 할까?
그때 진짜 빡겜했었어. 그거는 진짜 멘탈이 좋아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은. 심해서 올라오려면은. 아, 이번 턴에 스톰윈드가 떠야 되는데.
음. 어떻게 할까?
마산 스페라 좀 던져주세요.
시간이 없네.
저걸 저렇게 잡아야 돼.
칼을 더.
이것도 영웅 아닌 것 같으니까.
시간이 없네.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평균 약 사십이? 그 정도까지 해서 솔큐 하시는 분은 다 차단하고 하세요. 그냥 시작할 때
중요한 순간에 날 불러.
우리 팀원 상대 팀원 다 차단하고 하는 게 나아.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지금 삼 뎀 까놓으면은 바로 파지직 날아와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음.
어라? 잠깐만요.
저거 무기는 그냥 토템 깨는 걸로 쓰고 영웅피 아껴야 될 것 같아.
이건 어떨까?
이런 건 어떨까?
이제 또 스톰윈드를 써야 되는데 딜이 있다는 게 주면 이젠 죽겠네요. 저거 두 대만 쳐도 사 뎀이니까.
도민주의 힘을 보아라.
상대 주술이가 용폭 김치, 김, 김치폭발이라고 하나? 김폭 하나만 있어도 명치가 터졌어. 아, 근데 김폭은 있었으면 좀 진작 썼을 것 같고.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지금 불정 잡을지 명치 칠지 조금 고민하시는 것 같죠? 일단 내가 지금 십삼, 십오, 십팔 좀 모자라네? 자, 이거 어떻게 막아놔? 비룡으로 <laughs> 그거 찾아야 돼?
이건 어떨까?
그건 좀...